플래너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직장을 다니거나 다른 공부를 하거나 본업에 더 신경을 써야 해서 서포트를 해줄 사람이 필요한 것이죠. 인터넷에는 잘 선택하지 못하면 나중에 큰일 난다고 경고하는 내용들이 많아 어떻게 구분을 해야 할지 고민을 하게 되고, 마치 공약처럼 올라와 있는 플래너 선택 방법, 플래너 선택할 때 중요한 몇 가지, 플래너 선택 전 주의사항 등등을 찾아보게 됩니다. 그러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몇 가지가 있는데, 소속이 확실한가, 전문성을 갖추고 있는가, 소통이 잘 되는가 정도로 요약이 됩니다. 모두 중요한 부분이지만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꼽자면 소통이 잘 되는가입니다. 플래너와 함께 하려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짧지 않은 기간 동안 진행하면서 간단한 궁금증부터 복잡한 문제까지 이것저것 물어보고 도움을 받기 위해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소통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. 그러면 소통이 잘 되는지 어떻게 확인하면 될까요? 바로 상담을 제대로 받아보는 겁니다. 실제로 소통을 해보고 소통이 잘 되는지 판단을 해보는 것이죠. 그러기 위해서는 제대로 대화를 나눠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카톡이나 메시지만으로 상담을 받는 것은 추천하기 어렵습니다. 거리가 가까운 경우라면 방문 상담을 해보는 것이 가장 좋고, 거리가 먼 경우나 방문할 정도의 시간은 없는 경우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여유 시간을 두고 통화로 상담을 받는다면 소통이 잘 되는지 판단하기에 충분합니다. 그럼 플래너 선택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의 결론, 플래너를 선택할 때는 소통이 얼마나 잘 되는지가 중요하다. 제대로 상담을 받아보고 나와 얼마나 소통이 잘 되는지 확인하도록 하자.